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마녀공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녀공장에서 이야기를 해보는데, 마녀공장이 최근에 장대 양봉 한번 뽑아내고 난 후에, 뽑아내고 난 후에 좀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조정을 주는데 여기서 종가상으로 계속적으로 이십일선을 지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는 이십일선을 뛰어넘고 오일선을 지키면서 지금 흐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종가가 형성되지 않았지만 육십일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자, 이거 거래량 줄이면서 좀 조정을 주는 모습, 그 다음에 거래량 늘리면서 좀 양봉을 만들어주는 모습, 그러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줄 때 거래량이 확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흐름상, 흐름상 어느 정도는 물량이 좀 모인 것 같고, 그런 물량이 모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을 거두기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좀 필요하죠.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매물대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손절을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여기서 보면 일 차적으로 매물대는 한 이 정도, 어, 일 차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뽑으면서 거래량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한 번 더 매도할 수 있는 자리를 가지지 못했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게 되면 거의 한 두 달 정도는 지금 계속적으로 매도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오면은 여기서 일 차적으로 좀 매도하는 그런 흐름을 좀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차적으로는 전고점이죠. 전고점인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실 거예요. 그죠? 이 부분에 매도를 하시면은 거의 삼만 구천이백 원 정도, 삼만 구천이백 원 정도에서 매도가 들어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어, 더 잡아줄 수 있는데, 여기는 그 여기까지는 뭐 하기는 그렇고 일 차하고 이 차 정도 목표가를 좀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일 차 목표가가 도달됐다 그러면 일 차 목표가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시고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 아니면 일 차 목표가에서 전체적으로 어, 수익을 실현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절가죠. 손절가는 이십 선으로 보겠습니다. 이십 선. 이십 선이 이만 육천백육십삼 원인데, 어, 이만 육천백 원 정도 보고, 어, 손절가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손절가가, 어, 좀, 좀 크죠. 이만 육천백 원이니까 이만 육천백 원인데 지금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이니까 손절가 좀 갭이 좀 큽니다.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지금 이십일선을 여기서 계속적으로 받쳐주고 여기서도 받쳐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보루는 이십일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보루인 이십일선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주고 거기에서 만약에 빠졌다 하더라도 어, 삼 거래일만, 이, 삼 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위쪽으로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가진다고 하면 충분히 다시 한번 시세를 낼 수 있습니다. 어, 눌림목 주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는 이십일선까지는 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십일선까지 빠진다고 하면 이십일선에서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십일선에 어, 터치했다 하더라도 종가상 이십일선 위쪽을 지켜준다고 하면 분명히 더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 있을 것이고, 만약에 하향 이탈한다고 하면 어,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생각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